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파트원의 최홍준 변호사입니다. 오늘도 저희가 몇 가지 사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변호사님 얼마 전에 개시결정을 받은 의뢰인분의 사례가 조금 드문 케이스라고 하셔가지고 이야기 좀 들어보려고 하는데요.
네네네네. 네. 네.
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되게 저희 사무실에 처음에 상담을 의뢰하시고 할 때 하시는 대단히 많은 경우 질문이죠.
네.
재신청인데 되나요? 라고 하는데 이 사례는 세 번째 재신청을 해서 저희가 개시 결정을 받아서 이제 인가를 받은 그런 사례입니다.
네. 네.
그래서 세 번째 재신청을 해도 할 수 있다.
아,
물론 누구나 할 수 있다라고 하긴 하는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저희가 성공한 사례가 있어서 재신청하시는 분들이라도 좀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 사례를 한번 뽑아봤습니다.
네.
하나하나 좀 말씀드릴게요. 의정부 지방법원 관할 사건이었고요. 이제 신청하신 저희 신청인분께서는 40대 남성분이셨습니다. 간단한 인적사항 및 생활관계 제반 상황을 말씀드리면 그 가족관계는 이제 40대시고 저희한테 오시기 한 2, 3년 전에 이혼을 하셨어요. 그리고 채무 원인은 총 채무금은 2억 8천만 원 정도 됐는데 그 생활비와 돌려막기 그리고 약 4천만 원 정도의 가상화폐 투자 실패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다행히 최근, 그러니까 신청일 기준으로 최근 대출은 없었는데 생활비도 부족하고 또 학원 운영이 잘 되지 않아가지고 계속해서 이 채무가 누적되신 경우였습니다. 근데 특이한 게 제가 요 세 번째 재신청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는 저희 사무실도 하지 않으셨어요.
어, 네.
그래서 첫 번째 개인회생 신청하실 때 다른 대리인 사무실에서 하셨는데 좀 문제가 있었어요. 제가 뭐 어디 사무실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무슨 문제였냐면 이제 <laughs> 이 사업이라는 게요.
네.
매출이 있고 매입이 있죠. 매출은 내가 버는 돈이고 매입은 내가 사업을 운영하기 위해서 지출하는 비용이잖아요. 그러면 기본적으로 내 소득이라는 건 매출에서 매입을 뺀 나머지가 순수익이자 순소득의 개념으로 볼 수 있는 건데 앞선 대리인 사무실에서 매출 자체를 소득으로 잡았어요.
네.
이거는 완전 단위가 달라지는 거거든요. 그러다가 뭐가 잘 진행이 되지 않으니까 중간에 저희 사무실로 오셔가지고 저희가 다시 위임장을 내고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잘못된 것들을 다 뜯어가지고 다시 냈죠. 근데 이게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이러면 회생위원실도 그렇고 법원도 의혹의 눈길로 봐요.
음.
쉽게 말해서 당신 평균 소득이 1,000만 원이었는데 왜 갑자기 변호사 바꾸고 500만 원 줄어? 그쵸?
음.
소득이 줄는 의혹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가 됐든 처음에 낸 거보다 좀 극명하게 차이가 나게 소득, 특히 소득 수준이 준다고 하면 이거는 법원에서 대단히 깐깐히 보거든요.
신뢰하지 않겠네요.
그렇죠. 그래서 저희가 되게 열심히 준비했는데도 법원에서 그 시선을 끝까지 지우지 않았어요. 거기다가 이제 청산가치 관련해서 약간 부동산 시가 문제가 좀 있었는데 이 부동산 시가도 저희가 다시 잘 검토해서 어떤 일종의 자료를 냈는데 받아들이지 않고 그래서 개시결정을 기각을 해버렸습니다.
어,
네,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을 아예 예상 못했던 건 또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저희 고객분한테 설명을 드리고 우리가 다시 처음부터 이 부동산, 이렇게 부동산 감정이라는 건 사실 제일 좋은 거는 그 감정평가사 통해서 그 감정 신청해가지고 감정 결과를 받는 건데 그런 비용이 많이 들어요. 네, 그리고 그것도 또 사전에 미리 투입하시려고 하기는 특히 회생 신청을 계획하신 분들한테는 적당하지 않으니 저희가 뭐 탁상감정 같은 좀 완전히 공신력 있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등 수긍할 수 있는 시가 관련된 자료를 취합해가지고 만들어두고 그 다음에 다시 세 번째 신청을 들어간 겁니다. 여기 이제 제가 좀 길게 말씀드렸는데 큰 개요고요.
네.
다음으로 그래서 이분의 어떤 재산이나 청산가치적인 측면을 살펴보면 예금 계좌가 몇 개 있으셨는데 약 500여만 있으셨고요. 근데 그 중에 이제 한 300만 원들은 직원들에게 줄 퇴직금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결국 자기 돈은 아닌 거죠.
음.
그리고 보험이 환급하니까 환급금이 한 300여만 원 정도 나오셨고, 이제 학원을 운영하셨으니까 아이들 그 태우는 학원 차량 2대가 있었는데 약 2천만 원 정도 있었고요. 그리고 거주하시는 부동산의 시가가 저희가 계산해보니까 한 7천여만 원 정도 됐어요. 그리고 이제 영업장, 학원 운영하는 영업장에 보증금이 1,300만 원이 있어서 이런 저런 부분에 또 여기나 뭐 차량이나 뭐 부동산 같은 데 당연히 채무도 맞물린 게 있거든요. 뭐 대출이나 이런 것들이. 그래서 총 따져가지고 청산가치를 약 7,500만 원 정도로 잡고 저희가 이제 신청 한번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월평균 소득은 학원 운영으로 대략 한 300여만 원 정도 되는 걸로 해서 했죠.
이분 그러면은 보정 광고는 어떤 식으로 나왔나 궁금한데요.
예, 근데 보정 공고보다도 사실 <laughs> 이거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.
저희 사무실에 의뢰를 하신다 하더라도 재신청인 경우에 의정부 지방법에서 제가 금지명령 받아들인다는 장담은 드릴 수가 없어요.
네.
예, 안 나요, 사실 잘. 예, 안 나요.
재신청이 잘 안 난다고 하셨는데.
예, 특히 의정부도 <laughs> 더 안 나요. 근데
네.
의정부 지방법원이 세 번째 재신청인데 금지명령을 내려줬습니다. 뭐 저희가 당연히 열심히 한 결과이기도 하겠지만, 예, 그래서 상당히 도움이 됐던 그런 특이점이 있습니다.
되게 의외네요.
그래서 세 번째 재신청인데도 이제 금지명령이 나왔고, 이제 보정 공고 내용으로는 제가 아까 서두에 그 이혼한 내역이 있다고 하셨는데, 그 이제 이혼한 배우자와의 재산 분할이 어떻게 되냐 법원에서 한번 봤어요. 그래서 재산 분할 금액을 그때 한 2천만 원이 조금 안 돼가지고 이 부분 청산가치 반영했고요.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그 부동산 아까 시가 부분이 있었는데, 사실은 이건 법원에서 감정평가사가 감정평가한 자료가 아니면 우리는 믿을 수 없어 라고 하면 사실 할 말은 없어요. 왜냐면 아파트 같은 경우는 KB 부동산 시세가 거의 뭐 어떤 공인대 자료 같이 쓰는데, 주택이라든가 특히 교외 지역, 시골 지역에 있는 주택이라든가 토지 이런 것들은 뭐 그런 어떤 KB 부동산 시세 같은 그런 자료가 없기 때문에 그 감정평가사 자료가 아닌 이상은 사실 믿지 못하겠다고 하면 좀 어려운 부분이었는데 저희가 조금이라도 비용을 아껴드리려고 저희가 나름 수집한 자료 이런 것들을 좀 시가에 대한 자료를 올렸더니 또 법원에서 그냥 좀 부드럽게 신뢰를 해주셔서 예, 저희가 산정한 대로 부동산 시가는 반영됐습니다.
네.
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마지막으로 어떻게 개시를 받으셨냐면 총 채무 금액이 2억 8천만 원 되셨는데 그중 약 1억 2천만 원 탕감 받으셔서 한 현재 57% 정도 한 달에 195만 원씩 60개월 갚는 내용으로 개시 결정을 받았습니다.
그래도 절반 가까이 탕감이 되셨네요.
네네네네.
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려 세 번째 <laughs> 시도 끝에 개시 결정을 받으셨는데 진행하실 때는 어떠셨을까요?
네. 사실은 이제 첫 번째 신청은 저희가 한 게 아니고, 그쵸?
네.
예, 그래서 이제 이어받아서 하다가 또 재신청을 들어가게 된 그런 사례인데, 첫 번째 신청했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소득자료 이런 거를 너무 터무니없이, 이거 사실 기본이거든요. 사업소득자 입장에서 소득이라고 하는 거는 매출에서 매입을 빼고 필요하면 부대비용까지 더 빼야 되는 뭐 그런 개념인데 그냥 매출 자체 이퀄 소득 이렇게 해버리니까, 그렇죠.
변제금이랑 직결되는 문제 아니에요?
예, 그러니까 그게 확 줄어들 매입이 들어가면 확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. 근데 그게 그대로 반영이 돼서 법원에 좀 의심을 피하기가 너무 힘들었다. 예, 이제 그런 부분, 그러니까 신뢰를 안 하는 거예요. 뭘 내도 신뢰를 하지 않아서. 그래서 두 번째, 세 번째부터는 좀 저희 고객분께서 서류 협조에 정말로 성실하게 협조해 주셔가지고 세 번째임에도 불구하고 금지명령도 받으면서 저희가 사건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청산가치가 아까 제가 부동산 시가를 좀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번 같은 경우는 청산가치가 낮지 않았어요. 왜냐면 저희가 부동산 시가를 저희가 좀 자료를 준비하더라도 이거 너무 낮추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대략 7천여만 원이 됐기 때문에 청산가치가 그래도 이 부동산만 하더라도 상당히 좀 규모가 있어서 가용소득만으로 도저히 36개월이 청산가치 이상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부득이 60개월의 그런 기간 늘리는 방법까지 택해서 했습니다. 다만 그래도 뭐 거의 절반 가까이 채무가 탕감됐기 때문에 의뢰인분께서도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해서 좀, 그리고 세 번의 어려운 과정이 있었지만 세 번의 도전을 통해서 또 하셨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하셨던 그런 사례로 기억됩니다.
네.